제이 장 로데론에서의 도주. 다음날 아침 궁전뜰에서 아서스 왕과 그의 신하 케투자가가 함께 리치왕의 불길한 경우에 대해 의논하고 있습니다.
So the seizures have been getting worse?
Yes. With my powers drained, I can barely command my own warriors. The Lich King warned me that if I didn't reach Northrend soon, all could be lost.
Fear not, my king. Everything is being prepared for your departure. The ships are waiting at the coast, and...
There's been a change of plans, King Arthas. You're not going anywhere.
Assassins! It's a trap!
You should never have returned, human. Weakened as you are, we have assumed control over the majority of your warriors. It seems your reign was short-lived.
There are too many of them, my king. Flee! Escape from the city! I'll find my own way out and meet you in the wilderness.
All right, Lich. Good luck.
음.
스컬지에게 영광을!
자, 네, 제가 이럴 줄 알고 얼음의 파편을 미리 사뒀죠.
아, 드디어.
네, 나중에 급하면 또 파는 용도로도 할 수 있으니까.
마침내 리치왕을 위하여!
Our master Kel'Thuzad sent us to aid you. Our new skeletal mages will make short work of the rebels. Very good. We'll need to move quickly and find any others still loyal to me. We're going to need all the support we can get.
서리하니 굶주렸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리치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스컬지에게 영광을!
음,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마침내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해살리.
그렇지. 마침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드디어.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아주 잘 왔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고통을 안겨주마. 서리안이 굶주렸다. 그렇지. 스컬지에게 영광을!
The guard.
하, 드디어.
어둠이 손짓하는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주 잘 왔네. 결국엔 모두 내 종이 되리.
I have need of your abilities, little shade. Will you help me?
I live only to serve you, King Arthas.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마침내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스컬지에게 영광을! 서리안이 굶주렸다.
어둠이 손짓하는 내가 도울 일이 있나? 결국엔 모두 내 종이 되리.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침입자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I have need of you warriors. Come with me.
아주 잘 왔네.
스컬지에게 영광을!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그렇지. 스컬지에게 영광을! 하, 드디어.
아주 잘 왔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이 손짓하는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마침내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하, 드디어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흥미롭군. 아주 잘 왔네.
스컬지에게 영광을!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어둠의 마법으로 도와드리지. 결국엔 모두 내 종이 되리. 흥미롭군.
마침내. 그렇지.
아주 잘 왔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마침내.
낙슬라마스 우리 것이다. 침입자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By Nerub, the rebels nearly had us, King Arthas.
I would not leave my subjects to be slaughtered by this rabble.
Then we shall stand by you till the end.
손짓하는군.
스컬지에게 영광을! 서리하니 굶주렸다.
모두 내 종이 되리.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아주 잘 왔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이 손짓하는군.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하, 드디어. 마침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흥미롭군.
The Dreadlord's guards are stationed outside that armory. If we can fight our way past them, we could commandeer the meat wagons held inside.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이 손짓하는군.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그렇지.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아주 잘 왔네.
스컬지에게 영광을!
I call upon your loyalty. Will you serve me? Finally, some firepower. These will help us with the main gate's defenses.
종이 되리. 어둠의 마법으로 도와드리지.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아, 드디어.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스컬지에게 영광을!
어둠이 손짓하는군. 흥미롭군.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이 손짓하는군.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주 잘 왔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어둠이 손짓하는군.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그렇지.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드디어. 마침내 서리하여 굶주렸다.
내가 도울 아주 잘 왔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아주 잘 왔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내가 도울 일이 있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스컬지에게 영광을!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아주 잘 왔.
스컬지에게 영광을! 하, 드디어. 그렇지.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낙슬라맛은 우리 것이다. 침입자다. 침입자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주 잘 왔네. 어둠의 마법으로 도와드리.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어둠이 손짓하는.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마침내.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스컬지에게 영광을! 서리하니 굶주렸다. 하, 드디어. 그렇지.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어둠이 손짓하는. 결국엔 모두 내 종이 되리. 흥미롭군. 어둠의 마법으로 도와드리.
스컬지에게 영광을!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그렇지.
낙슬라맛은 우리 것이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스컬지에게 영광을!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You there! Will you not stand by your king?
서리하니 굶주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아주 잘 왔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
These piles of corpses will serve us well. We can reanimate the bodies and bolster our forces as we move.
힘을 주셨다.
흥미롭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스컬지에게 영광을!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스컬지를 막을 수는 없다. 하, 드디어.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음,
마침내
여기저기 이렇게 쓸만한 것도 추가되고 좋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침입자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어둠이 손짓하는.
침입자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어둠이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손짓하는 스컬지에게 영광을! 하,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하, 드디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이 손짓하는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컬지에게 영광을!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그렇지. 서리야 굶주렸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마침내
어둠이 손짓하는 어둠의 마법으로 도와드리지. 흥미롭군. 아주 잘 왔네. 어둠이 손짓하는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리치 왕을 위하여! 그렇지.
아주 잘 왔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이 손짓하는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스컬지에게 영광을! 서리안이 굶주렸다.
결국엔 모두 내 종이 되리.
어둠이 손짓하는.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흥미롭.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주 잘 왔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스컬지에게 영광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스컬지에게 영광을! 마침내
어둠이 손짓하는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Inventory is full.
그렇지.
어둠이 손짓하는 흥미롭군. 내가 도울 일이 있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컬지에게 영광을!
어둠이 손짓하는 내가 도울 일이 있나? 결국엔 모두 내 종이 되리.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드디어.
아주 잘 왔네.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이 손짓하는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마침내. 아, 드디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서리하여 굶주려. 아, 드디어.
내가 도울 일이 있나? 흥미롭군. 아주 잘 왔네. 내가 도울 일이 있나?
스컬지에게 영광을!
아주 잘 왔네.
리치 왕. 마침내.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드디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
어둠이 손짓하는군.
지금이다, 서리한!
내가 도울 일이 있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주 잘 왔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한, 굶주렸다.
어둠이 손짓하는군.
We have no time for this. We must find our way out quickly. You have my thanks, ladies. But where is your mistress? Where is Sylvanas?
She sent us to find you, great king. We've come to escort you across the river. Once we cross it, we'll take refuge in the wilderness.